안녕하세요. 안경을입니다.
운현입니다.
자, 오늘은요 12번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네. 네네.
자이브 12번은 windmill이라는 스텝입니다.
네.
Windmill은 풍차라는 뜻이에요.
네.
풍차. 자, 풍차 돌리는 모양을 그려서 풍차, windmill이라고 하는 스텝입니다. 자, 여성분하고 남성분이 이렇게 끝났는데요. Stop and go가 끝나고 나서 자, 이렇게 한 손만 잡고 있는 오픈 포지션이 되어 있는데 우리 양손을 잡아야 돼요. 그런데 갑자기 양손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좀 여유 있게 손을 바꾸는 동작을 넣을 거예요.
네. 네네.
Link and link로. 자, 보시겠습니다. 시작. One, two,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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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Link and link를 했죠.
네.
자, 2번 fallaway throwaway처럼 보내는데 자연스럽게 one, two. 자, 손을 양손으로 맞잡는 거예요. 다시 볼게요. 시작. Link and link로 해서 보내주면서 손을 자연스럽게 피하지 마세요. 쓱. 예, 자연스럽죠?
네네.
예, 후줄을 왜 피하십니까?
<laughs>
다시 할게요. 예, 장군이 있어서 남자의 스킨십을 싫어하는 여성입니다. 좀 독특해요. 시작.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네, 손 보내지 않아도 돼요. 네, 손 바꾸기 위한 거기 때문에.
아, 그거는 여자는 자기 매력입니다.
네.
나갈 때, 멀어질 때.
아니에요. 좀 달라요. 제가 손을 보내주라고 2번으로 보낼 때와 차이점을 느껴보세요.
네. 네. 네.
와. 자, 자유를 줬죠? 이때는 손을 하세요.
네.
그런데 저는 손을 바꾸기 위한 link and link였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쓸어낼 수 있게 도와주셔야 돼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여자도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네요, 선생님.
그런데 보낼 때는 요렇게 제가 이렇게 쳐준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렇게.
네.
예, 표현하시라고.
네.
안 해줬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손이 바뀌었으면, 자, 윈드밀. 자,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네.
제가 180도 회전을 두 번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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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두 사람이 자리를 바꿨죠?
네.
그래서 180도 회전이 됐어요. 한 번 더 하면 one, two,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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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네.
자, 이렇게 볼게요. 시작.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자, windmill의 자, 발을 보시면 남자 one, two. 자, 여자를 이쪽으로 오게 해야 되기 때문에 one, two. 자, 손을 내리면서 내가 몸을 돌려요. 그러면 이 스텝은 줄여줘야 됩니다.
네.
1, 2 좁게 사이드 스텝으로 맞춰줘. 여자랑.
네, 네.
1, 2, 자, 좁게 맞춰주는 스텝으로 마무리.
선생님, 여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방금 선생님하고 windmill을 추면서 두 번째 샤세에 남자 발이 사이드 발이 들어오는 게 맞는지,
네. 네. 남자 발이요?
사이드 샤세여야 맞는지 아니면 약간의 전진 샤세가 있어줘야.
네. 네. 그러면 여자 스텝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여자는요.
네.
제가 리드하는 대로 전진으로 오게 되죠.
네. 전진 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견제죠.
네.
견제하면서 사이드 스텝을 하면 우리 두 사람이 압이 있기 때문에
네. 약간의 뒷사선이 미세하게 표현이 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럼 여자가 약간의 뒷사선이 되고 있으면 남자는 뭐가 되는 거예요?
면 남자도 아주 미세한 앞사선에 샤세가 나와야죠.
정답입니다.
아, 네, 네.
네, 이해되시죠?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남자는 여자에 맞춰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서로 만날 때는 항상 오픈 포지션에서는 견제하면서 푸시 이렇게 서로 5대5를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걸 안 하면 시작, 킥, 킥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돼요.
<laughs> 네. 네.
나는 사이드 샤세를 하고 여자는 후진 샤세를 해버려요.
네. 네, 네.
그래도 할 수가 없어요. 견제가 없는 상태에서는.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서로 5대5를 주고 있으면 여자를 밀어줘요. 그리고 여자 후진이 나와요.
네, 네.
후진이라고 해서 자신감 있게 멀리 후진으로 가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네, 네.
항상 남자에게 이끌려서 그만큼만.
네.
제가 좀 힘이 센 사람이야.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윈드밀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1, 2, 킥, 아, 킥, 킥, 아, 킥, 아, 1, 2, 킥, 아, 킥, 킥, 아, 킥. 거의 사이드인데 견제를 하니까 약간 후진이 나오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풍차 돌리기인데 우리가 도는 회전하고 방향이 다르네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네. 아, 네, 네.
자, 두 가지 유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첫 번째 유형이라면, 자, 두 번째 유형은요. 왼쪽으로 회전을 했던 풍차 돌리기가 다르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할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남자는 1, 2, 킥, 아, 킥, 킥, 아, 킥, 1, 2, 킥, 아, 킥, 킥, 아, 킥. 요것도 왼손 리드와 오른손 리드가 들어갑니다. 자, 먼저 왼쪽으로 도는 것도 1, 2, 왼손 리드, 자, 정돈, 1, 2, 왼손 리드 정돈이었죠.
먼저, 네. 네.
자, 반대로 도는 풍차 돌리기 시작. 1, 2, 왼손 리드 정돈, 1, 2, 왼손 리드 정돈.
자, 왼손 리드는 항상 여자가 진행을 전진으로 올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
네, 네. 첫 번째 샤세. 네, 네.
도와줄 때는 내가 촘촘하게 chassé를 하면서 비껴주는 느낌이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One, two, 촘촘하게 비껴주죠.
네.
그리고 정돈을 하죠.
네.
정돈은 side chassé.
그래서 남자분은 lock in 다음에 3와 4의 첫 번째 샤세 보폭을 아주 줄일 필요가 있네요, 선생님.
네. 아, 보폭을 줄여줘야 돼요.
네, 네.
줄여주면서 여자의 리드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네.
그런데 내가 여자 리드에 신경을 쓰지 않고 보폭에 욕심을 내거나 내 멋에만 하면 여자를 가로막는 일이 생겨요.
내가 갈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네. 아, 네, 네.
가로막혀 있으면 여자가 오기가 불편해서 회전량 180도가 안 만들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정확하게 자리 이동이 되려면 남자가 첫 번째 샤세의 보폭을 좀 많이 줄여주는 게 포인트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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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윈드밀 반대 방향에서 한번 볼게요.
네. 네.
자, 우리가 했던 첫 번째 유형을 하겠습니다.
네.
시작. 1, 2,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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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1, 2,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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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자, 두 번째 유형으로 해볼게요. 여러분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1, 2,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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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1, 2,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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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자, 윈드밀 12번까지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